안녕. 머리에 관한 질문들이 많은데요. 내가 대답 안 해줄 거 알죠? 아, 머리 얘기밖에 안 하네. 나 대답 안 해줄 거라니까요. 머리 내일 봐요, 내일. 뒤통수 안 되죠. 더워. 더우면 모자를 벗으라고? <clears throat> 현진아, 나 승민인데 모자 좀 벗어봐. 아, 승민이 그런 말 안 하죠. 모자 벗으면 100억 준다고? 계좌 부르면 되는 건가요? <laughs> 귀걸이. 오! 나 방금 속은 거 맞지? 잠깐, 나 귀걸이 보여주다가 깜짝 놀랐네. 자꾸 나 이런 식으로 속이지 마요. 나 안 그래도 습관적으로 모자 벗을까봐 얼마나 긴장하고 있는 줄 알아요? 아, 진짜 고단수야, 고단수. 내가 스테이를 어떻게 이겨. 안 보였다고? 어, 다행이다. 큰일 날 뻔했잖아. 야, 대박. 현진아 등받이에 뭐 묻었어래. 내가 지금 딱 이렇게 돌아서 확인하려 하면, 와, 뭐야? 스테이 천재야? 오늘 옷 짱 예뻤다고요? 그죠? 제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. 응? 매우, 응? 옷이 예쁠 예정. 항상 예뻤지만 오늘도 더 멋있는 옷일 예정이라고. 그게 오늘 차가 좀 막히네요. 아이고, 이거 어떡하냐? 우리 스테이들 좋아 죽겠네. 야, 차가 엄청 막히네 진짜. 이거 어쩌지? 오늘 역대급 기록 찍는 거 아니야? 시간? 아, 진짜 큰일이네.
현진아, 왼쪽 눈 감고 오른쪽 볼 찌르는 거 안 된다던데 될 텐데 왜 안 되지? 골드가 뭔가 좋아 난. 스테이 멀미 나는 중. 잠깐만. 스테이 멀미 나는 중. 스테이 잠깐만. 됐다. 스테이 멀미 나는 중. 내게 할 일 없대도 한 번만. 아, 토할 것 같다고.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미안해. 지금 토를 너무 많이 하시네 다들. 야, 다 토한데. 난리 났어 지금. 난리 났어. 오. 나 멀미 잘 안 해. 입술 관리 공유? 입술을 딱히 관리하진 않는데. 아, 요새는 겨울이라서 그 뭐야, 그 뭐라지? 그거 립밤인데 바세린? 바세린 맞나? 바세린. 바세린. 그래, 그거를 듬뿍 올려놓고 자요. 어 그래, 바세린 그거. 틴트 못 쓰냐고. <laughs> 틴트 안 쓰는데? 근데 저는 약간 어렸을 때부터 입술이 두꺼워서 두껍고 빨개요. <clears throat> 바세린 맛없다고? 립밤 맛있게 드세요. 점메추? 점메추. 바세린은 좋겠다래. <laughs> 바세린 되고 싶다. 바세린보다 못한대. 뭐래, 아니지. 바세린은 나랑 대화할 수 없잖아. 근데 나 이제 진짜 갈 시간이 됐어요, 여러분. 오늘은 아쉽지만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할 것 같아요. 나는 이제 가볼게요. 아니 잠깐만. 근데 너무 이렇게 급 마무리하면 좀 그러니까. 오케이, 셀카 타임 한번 가시죠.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해야 돼?
스테이 멀미 나는 중. 댓글 못 쓰지롱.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. 안녕. 잘 있어요.